오늘 주시는 말씀 봅니다. 오늘 말씀은 잠언서 16장입니다. 잠언서 16장 1절부터 끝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네, 구약성경 잠언서 16장 1절부터 끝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교독하며 말씀 보겠습니다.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너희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여호와께서 무릇 것을 그 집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그 아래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무릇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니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인자와 지혜로 인하여 저항에 속하게 되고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악에서 떠나게 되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적은 소득이 공의를 겸하면 많은 소득이 불의를 겸한 것보다 나으니라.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왕의 입술에 있는즉 재판할 때에 그의 입이 불순하지 아니하리라.
공평한 저울과 접시 저울은 여호와의 것이요 주머니 속의 저울추도 다 그가 지으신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선하와 악들이 미워할 것이니 그 부자가 공의로 말미암아 굳게 서느니라.
의로운 입술은 왕들이 기뻐하는 것이요 정직하게 말하는 자는 그들의 사랑을 입느니라.
왕의 진노는 추풍의 사자들과 같아도 지혜로운 사람은 그것을 쉬게 하리라.
왕의 희색은 생명을 뜻하나니 그의 은택이 늦은 비를 내리는 구름과 같으니라.
지혜를 얻는 것이 금을 얻는 것보다 얼마나 나은고 명철을 얻는 것은 의를 얻는 것보다 더욱 나으니라.
악을 떠나는 것은 정직한 사람의 대로이니 자기의 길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보존하느니라.
겸허하는 패망의 성공이요 마음은 넘어짐에 앞장서니라.
겸손한 자와 함께하며 하여 마음을 낮추는 것이 교만한 자와 함께하여 탈취물을 나누는 것보다 나으니라.
하는 자는 좋은 것을 얻나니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명철하다 일컬음을 받고 입이 선한 자는 남의 학식을 더하게 하느니라.
명철한 자에게는 그 명철이 생명의 샘이 되거니와 미련한 자에게는 그 미련한 것이 징계가 되느니라.
지혜로운 자의 마음은 그의 입을 슬기롭게 하고 또 그의 입술에 지식을 더하느니라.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밤에 달고 혀의 양약이 되느니라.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불량한 자는 악을 꾀하나니 그 입술에는 맹렬한 불 같은 것이 있느니라.
패역한 자는 다툼을 일으키고 바위쟁이는 흉흉한 곳을 이간하느니라.
강포한 사람은 그 이웃을 꾀어 좋지 아니한 길로 인도하느니라.
하는 자는 패역을 좋아하며 입술은 닫는 자는 악한 일을 이루느니라.
백발은 영화의 면류관이라 공의로운 길에서 얻으리라.
여호와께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함께 보겠습니다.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여호와께 있느니라.
아멘. 예, 크신 주님의 은혜가 오늘도 예배한 우리 모두 위에 임하시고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좀 춥죠. 예, 여기 공간도 좀 추워서 죄송합니다. 예, 좀 아끼지 않도록 좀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잠언 말씀 16장 말씀 보았습니다. 잠언 말씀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지혜에 대해서, 삶의 지혜에 대하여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6장에서도 그런 삶의 지혜, 하나님의 지혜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데 특별히 반복해서 많이 나오는 말씀들을 우리가 좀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 번 말씀하는 것은 강조하는 것이고, 강조한다는 말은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이기도 하기 때문에 계속 반복하여 나오는 말씀들은 우리가 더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죠.
계속 반복하여서 나오는 것을 좀 꼽자고 하면 첫째로는 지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죠. 지혜. 지혜가 얼마나 중요한지, 지혜를 소유해야 되는 것에 대하여 여러 번 말씀하고 있는데 오늘 말씀 중에도 그런 말씀들이 많아요. 근데, 한 군데만 보면 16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16절에 보면 지혜를 얻는 것이 금을 얻는 것보다 얼마나 나은고 명철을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더욱 나으니라. 아멘. 아멘. 지혜가 금보다 낫다. 지혜가 은보다 낫다 라고 말씀하는 것인데, 여러분 지혜가 좋아요? 금이 좋아요? 지혜가 좋죠. 예. 네, 지혜가 좋아요. 예. 근데 많은 분들이 금을 좋아할 것 같아요. 금이 돈이잖아요, 요즘으로. 그러니까 그걸 따라가기가 쉽죠. 지혜는 당장 드러나는 것이 아니고, 그러나 금은 당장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죠. 그래서 금을 좋아하지만 말씀은 우리들에게 지혜를 얻는 것이 더 낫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말씀을 따라서 금을 쫓는 자들이 아니라 지혜를 쫓는 자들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혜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지혜가 있으면 금은 따라옵니다. 금은 따라오는 것이지 금을 따라가면 안 됩니다. 지혜는 따라가야 합니다. 지혜를 따르는 자가 지혜로운 사람이죠. 두 번째로 반복해서 많이 말씀하시는 것은 교만과 겸손에 대한 말씀을 여러 차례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중에도 그런 말씀을, 교만에 대한 말씀 여러 번 말씀하는데 특별히 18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18절에 보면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이니라. 아멘. 아멘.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다. 뭐죠? 교만하면 제일 먼저 망한다. 그렇죠? 또 거만한 마음도 교만이죠. 그것은 넘어짐의 앞잡이다. 예. 그래서 이 교만하면 망하고 넘어진다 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만은 우리들이 참 경계해야 될 대상 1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교부들도 죄에 대한 목록을 이야기할 때 가장 앞서서 말하는 것이 교만이거든요. 그러니까 교만이라고 하는 것이 가장 큰 죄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우리들도 기억할 필요가 있죠. 교만해서는 안 된다.
또 반복해서 말씀하는 것 중에 하나가 말에 대한 거예요. 입에 대한 말씀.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래서 입에 대한 말씀을 여러 곳에서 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중에도 그런 말씀들을 볼 수 있는데 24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24절에 보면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느니라. 아멘. 아멘. 선한 말, 그 말은 꿀송이 같다. 그렇죠. 좋은 말 들으면 기분이 너무 좋죠. 그렇죠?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입에 대한 말에 대한 말씀은 매 장마다 나오고 오늘 본문 중에도 여러 차례 말씀하고 있어서 13절에서도 그런 이야기를 하죠. 의로운 입술은 왕들이 기뻐하는 것이요 정직하게 말하는 자는 그들의 사랑을 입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 세 가지는 계속해서 반복하여서 그 외에도 뭐 여러 가지 있지만 이 세 가지 말씀은 매 구절마다 매 장마다 반복하여 나오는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 16장에는 특별히 이런 말씀도 나오고 있어요. 자, 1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합니다. 1절을 보죠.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아멘. 아멘. 마음의 경영, 마음의 경영, 마음에 생각하는 것, 이런 것들은 사람이 하죠. 여러분들이 마음에 어떤 생각들을 하잖아요. 이거 우리가 하는 거죠. 근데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응답은 하나님이 하세요. 우리가 여러 가지 일들을 계획해요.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근데 결국 결과는 하나님께 있어요. 하나님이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이거 아는 것이 지혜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계획한 대로 다 되든가요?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마음에 경영하면 다 되든가요? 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죠. 이런 유의 말씀이 오늘 본문 가운데 여러 번 많이 나오고 있는데 9절에 보면 9절에 이런 말씀도 하고 있어요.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마음으로 자기 일을 계획하죠. 그런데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라고 비슷한 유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맨 마지막 절 33절에 가서도 보면 거기도 이렇게 말씀하죠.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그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아멘. 그래요. 사람이 제비를 뽑아요. 사람이 제비를 뽑지만, 즉 사람이 선택해요. 사람이 이것도 선택할 수 있고 저것도 선택할 수 있죠. 근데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과는 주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아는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이거 아는 사람은 하나님께 맡기죠. 네, 하나님께 맡깁니다. 기도라고 하는 것이 그런 거죠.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3절 말씀에 보면 그런 말씀해요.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한 것이 이루어지리라. 아멘. 네, 주님께 맡기면 주님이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마음의 자세와 태도를 가지고 살아야 돼요. 아, 그렇다. 내가 계획하지만 결국 주님이 해주셔야 한다. 그리고 주님께 맡겨야 주님이 행하신다 라는 믿음을 여러분 가지고 여러분들이 하려고 했던 생각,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주장과 우리의 판단을 주님께 맡기고 하나님이 이루어 주셔야 된다는 믿음으로 기도하며 의지하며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중에 여러 말씀하지만 오늘 한 군데만 더 보면 31절 말씀인데 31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합니다. 백발은 영화의 면류관이라 공의로운 길에서 얻으리라 라는 말씀이에요. 백발은 영화의 면류관이라 공의로운 길에서 얻으리라. 그래서 백발, 예, 백발, 흰머리죠. 흰머리 좋으세요? 예, 흰머리 다 싫어하죠. 그래서 다 염색하잖아요. 예, 왜 다 싫으니까 염색하겠죠. 이 백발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흰머리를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단순히 나이가 든 분을 가리키는 것도 아닙니다. 이것은 존경받는 어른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존중받고 존경받는 어른이 되는 것은 그것은 영화로운 면류관 같은 것이죠. 여러분 모두가 존경받는 어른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존경받는 어른이 되셔야 됩니다. 가만히 저도 아직 어리지만 보면은 존경받는 어른이 된다는 게 진짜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그리고 참 힘든 일인 것 같아요.
누군가가 나를 보고 있다는 건, 누군가를 잘 인도해야 된다는 건, 이건 참 굉장히 부담스러운 일이고 어려운 일이죠. 근데 여러분, 그런 일을 감당해 주면 모두가 편안하죠. 모두가 행복하죠. 근데 존중받지 못하고 존경받지 못하는 어른이 될 때 모두를 힘들게 합니다. 그래서 이 존중받는 어른이 된다는 건 참 중요한데, 여러분들은 다 일단은 어르신들이잖아요. 여러분들이 가정에서든 어디 가든 교회에서든 누굴 만나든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어른이에요. 존중받는 어른이 되셔야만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존중받는 어른이 됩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 31절 다시 보면 백발은 영화의 면류관이라 공의로운 길에서 얻으리라. 공의로운 길에서 얻는다고 했어요. 무슨 말일까요? 표준 새번역 성경에 보면 공의로운 길에서 얻으리라를 이렇게 말씀했어요. 의로운 길을 걸어야 그것을 얻는다 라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의로운 길을 걸어야 돼. 그러면 그것을 얻어요. 의로운 길을 걸어야 돼. 그러면 존중받는 어른이 되어 백발을 얻게 되죠. 그래서 의로운 길을 걸어가야 돼. 공의로운 길을, 정직한 길을, 공평한 길을, 정의로운 길을 걸어가야 돼. 그러면 존중받는 어른이 된다는 것입니다. 불의한 일을 행한다거나 잘못된 길을 걸어갈 때 존중받지 못하게 되죠. 그래서 우리는 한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공동체를 이끌어가는 사람이라고 하는 책임의식을 가지고 바른 길 가서 여러분 다 존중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셔서 주님 본전에 나와 이렇게 기도하고 예배하며 경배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늘 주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셔서 복된 삶, 은혜의 삶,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의 신앙의 삶이 될 수 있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는 자리를 축복하시고 하나님을 향해 나아오는 하나님의 사람들마다 하나님 만나주시고 축복하여 주셔서 복된 은혜의 길을 걸어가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여 주셔서 곁길로 잘못된 길로 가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대로로 걸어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귀하게 드린 예물 있습니다. 하나님 축복하시고 은혜 주시고 날마다 드리는 귀한 예물이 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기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